예, 마라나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 일 월요일 매일 아침 성경 아침 예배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어, 제가 가진 구약성경 구백이 면에 있습니다. 구백이 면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구백이 면입니다. 예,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이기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온전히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잘 귀 기울여서 그 말씀 따라 온전히 살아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축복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에 놀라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 주의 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오직 어, 주님께만 찬송하고 성전을 향해 엎드려 경배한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감사하며 찬양하는 이유는 구원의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뛰어났기 때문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의 영혼에 힘을 주셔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게 하셨다라는 거죠. 시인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확대해서 세상의 모든 왕도 이에 동참할 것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알아보시고 그들을 낮추십니다. 세상의 왕들은 자신들이 비록 왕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낮은 자로 서야 은혜를 입는다는 거죠. 이어서 시인은 지금까지의 체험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을 노래하는데요. 지금도 환난 중에 다니고 있지만 하나님이 주의 손으로 구원하실 것임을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그 손으로 지으셨기, 이 세상 만물을 그 손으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자신을 버리지 마실 것을 지금까지 베풀어 주셨던 인자하심 앞으로도, 어, 인자하심을 앞으로도 영원히 베풀어 주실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백성을 그냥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반드시 주님의 손으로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받았던 은혜는 앞으로 받을 은혜를 확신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겸손히 주님의 것임을 인정할 때에 주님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때로 어, 세상에 많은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도 있고 어렵게 할 때도 있지만 아무리 그 걱정 근심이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는 절대 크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또 한 가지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 그 구워, 어, 역사하셨어 라는 추억으로 그것을 끝내지 마시고 과거에 그렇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그렇게 역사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지금 우리가 맛보며 지금 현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도 맛보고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해주시리라는 그 기대와 또 새롭게 힘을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여러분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그래서 어쩌면 예배와 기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어제 주일을 지났고요. 강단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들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쩔 때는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부담되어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내가 어떻게 저렇게 살아? 예, 맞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는 끝까지 주님께서 나에게 주셨, 주신 말씀이니 끝까지 내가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다라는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주님의 손이 날 구원하시리라는 그런 믿음으로 오늘 또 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손으로 지으셨으니 나에게, 우리들에게 오는 어려운 일들도 어, 그런 어려운 일을 만나도 주의 손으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예배하는 우리 교회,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월요일입니다. 체력적으로 힘들고 어려울 수 있는 날이지만 영적으로는 더욱 깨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힘차게 오늘 하루 시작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역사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의 놀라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복된 하루 되세요.